어, 오늘 어, 좀 가까운 쪽으로 왔어요. 지금 뭐 필드 상황을 전혀 다른 필드를 모르기 때문에 오랜만에 낚시 나와서 어, 일단 좀 집에서 가까운 부산 쪽으로 필드를 정하고 나왔습니다. 여기는 저번에 아마 제가 비 올 때 우비 입고 낚시를 한번 했던 적이 있던 곳인데 아마 영상을 다 보신 분들은 아시겠죠? 어딘지. 오늘 여기에서 시작해 볼 거고, 그저께 월요일 날 비가 좀 왔었어요. 비가 와가지고 지금 어, 좀 필드 물은 탁한데 조금 유속이 있는 상황입니다. 유속이 조금 이렇게 흘러가고 있어요. 한번 사이드 쪽에 아마 붙어 있지 않을까 싶은데 어, 조금 한번 던져보면서 배스들이 어디 붙어 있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스피너 베이트로 가볍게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 스베 스베. 조금 지금 바늘 훅 쪽이 녹이 조금 쓸었는데 일단은 뭐 그냥 해봅니다. <laughs> 자, 그까이까 대충 한번 해봅니다. 안에 풀떼기 있나봐. 물 안에. 오늘 필드를 어디로 가야 될지 몰라가지고 되게 멘붕 왔었어. 지도를 봤는데 어디를 가야 될지를 모르겠는 거야. 오 분 동안 진짜 멍하니 지도만 축소했다가 늘렸다가 축소했다 확대했다 이러고 있었어. 유속이 있어가지고 지금 떨어뜨려 놓으면은 노싱커 같은 경우는 지금 내가 붙이고 싶은데 못 붙이거든. 떠내려 가버려서. 심지어 그저께 비가 와가지고 조금 그 좀 더 뒤집어졌네. 야, 반응이 없다 고기들이. 도전! 보자. 지금 세 시 십오 분이니까 세 시 사십오 분까지 하면 되겠죠? 오케이, 확인. 세 시 사십오 분, 오 분까지 십 캐스팅, 십 회 캐스팅 어, 미션이 있습니다. 열 번 캐스팅 안에 배스를 몇 마리 잡을 수 있을지 한번 던져보도록 하죠. 나 여기 처음 와본다. 요 마름 사이사이에 숨어 있기는 숨어 있겠다, 애들. 지금 안에서 수초를 탁 넘어오고 있는데 <laughs> 반응이 일도 없노. 불안한데, 불안한데. 한번 일단 일 코인. 어, 깜짝이야, 뭐야 저거. 바람 미쳤나봐. 반응 일도 없다. 결단 났다. 세 코인째. 삼 코인이다, 삼 코인. 십 분밖에 안 남았나? 거짓말. 야, 여섯 번 캐스팅했는데 이십 분이나 지났어. 제 끌어볼게. 한번 보여도. 거기 있는지 없는지 확인 좀 해도. 어? 내 지금 오 코인 연장 받았는데 일단 니 잡는 거 안 잡는 거 한번 보고 <laughs> 가려고.
아니 여기에서 이 자리에서 열여섯 마리를 뽑았다는데 입질이야. 오지 마라 제발. 요 지금 두 번째 캐스팅 했거든. 여기 입질 없으면 그냥 여기는 고기 없는 걸로 알고 딴 데 갈게요. 아 지금 아니 자꾸 저희 시청자분들이 니는 못 잡는데 그님이는 요 오면은 잡는다고 라는 식으로 약간 저를 무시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친구가 지금 두 번 캐스팅 했는데 입질이라도 받는지 안 받는지 고기가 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지금 확인한다고. 요 마지막 캐스팅이야. 요것만 보고 우리는 낚시하러 갑시다. 반응 없지? 그래? 낚시 잘하는 그님이가 없대 없대. 아직 도전 안 했어. 기다려봐. 대충 바닥 한번 산, 바닥 한번 보고 어, 결정하도록 할게. 입질 오면 바로 뺏어야겠다. <laughs> 거짓말. 폴링 바이트인 줄 알아. 씨! 거짓말 하지 마라! 거짓말일 거야. 딴 자리에서 잡았을 거야. 씨. 조용히 히트해라, 이 씨. 조용히 좀. 지금 요쪽 부, 요 뭐 떠 있는 거 한 요쯤에다가 지금 그 캐스팅 했거든요. 요쪽에서 한 번만 끌고 보고 반응 없으면은 아까 그 자리 다시 뺏으러 갑시다. 아, 제가 깜짝이야. 오오오! 하나 둘! 우와, 싸구니! 나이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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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얘들 힘 붙은 거 봐. 미쳤다. 우와. 나이스! 빠바밤 빠밤 빠바밤 빠밤 빠바밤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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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laughs> 아, 미션 성공! 아, 여기 안 던져보고 갔으면 어쩔 뻔했노, 어쩔 뻔했노. 여기 안 던져보고 갔으면 오늘 지금 저 들러가지고 윈범 일으키기 하고 스카우트 하고 이러고 있을걸? <laughs> 오늘 타고 오빠가 일부러 미션 성공하게 해주려고 오 코인이나 연장해주신 덕분에 한 마리 잡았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꽝 칠 줄 알았는데 한 마리 주었다구니. 아, 근데 애들이 힘이 원래 이렇게 좋았나, 배스가? 삼십칠 나올 것 같다. 삼십칠, 삼십육, 삼십칠 정도 한 마리 했다, 여러분들. 미션 성공! 미션 성공했습니다. 지금 애들이 근데 왜 이렇게 다 홀쭉하노? 배떼, 배떼지가 홀쭉하네, 홀쭉. 내가 one coin 남은 거는 스피너 베이트로 마무리할게. 지금 스베가 지나오니까 그 뭐지? 어, 있지?
습이가 지나오니까 주위에서 어? 이만한 거 따라온다. 이만한 거. 쫓겨난 애들. 그님이는 오늘 다섯 마리 잡았다. 대여섯 마리.
Different colors too. Morning light is showing, she moves the chair to look out at her view.
오늘 오랜만에 방송 켰는데 다들 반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내일 봅시다. 내일 봅시다, 여러분들. 오늘 오랜만이지만 이렇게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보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뵐게요. 안녕. 내일 보자.